제오 막 슬픔을 삼킨 동맹, 권력의 씨앗, 육 세 세종공편. 일. 재가 든 심장, 독을 품다. 사다함이 죽었다. 신국의 가장 빛나는 별이 졌다는 소식에 온 서라벌이 슬픔에 잠겼다. 진흥대왕은 그의 죽음을 슬퍼하며 성대한 장례를 명했다. 하지만 그 모든 애도는 미실에게는 공허한 소음일 뿐이었다. 그녀는 자신의 처소에 틀어박혀 칠 일 동안 곡기를 끊었다. 죽은 정인의 뒤를 따를 작정이었다. 미실아, 제발 이러지 말거라. 짐이 잘못했다. 진흥대왕이 직접 그녀의 처소를 찾아 애원했다. 미실은 앙상하게 마른 몸을 일으켜 왕을 보았다. 그녀의 눈에는 더 이상 눈물이 없었다. 모든 것을 태워버린 잿더미처럼 공허하고 차가운 심연만이 남아있었다. 폐하, 저의 정인은 이미 죽었습니다. 이제 이 미실 또한 죽은 목숨이오니 부디 저를 놓아주십시오. 안 변다. 내가 죽으면 짐은... 폐하께서는 저의 무엇을 원하십니까? 미실의 목소리가 서늘하게 왕의 말을 잘랐다. 제 몸뚱아리입니까? 좋습니다. 이 송장 같은 몸이라도 원하신다면 기꺼이 드리겠습니다. 허니 제 숨통은 끊지 마십시오. 숨만 붙어있는 인형이라면 얼마든지 폐하의 노리개가 되어드리지요. 그녀의 독기 어린 말에 왕은 차마 그녀를 더 이상 안을 수 없었다. 미실은 칠 일 만에 다시 수저를 들었지만 그녀의 심장은 그 무덤 속에서 영원히 썩어 문드러졌다. 이. 새로운 풍월주와 위험한 혼인. 사다함이 사라진 풍월주의 자리는 새로운 주인을 필요로 했다. 왕과 조정대신들은 논의 끝에 태종공의 아들 세종을 육 대 풍월주로 세웠다. 그는 사다함처럼 빛나는 영웅은 아니었지만 성품이 온화하고 윗사람을 공경할 줄 알아 누구에게도 미움을 사지 않는 인물이었다. 어떤 이들은 그가 사실 미실의 아버지인 미진구공과 늙은 옥진공주 사이에서 태어난 아이로 묘도 부인의 아들로 위장되었다고 수군댔다. 그는 미실의 이복 외삼촌이었다. 화랑이 안정을 되찾자 진흥대왕은 미실을 불렀다. 너를 이대로 궁에 두는 것은 죽은 사다함에게도 못할 짓이다. 내가 너를 세종에게 시집 보내겠다. 왕의 결정에 온 조정이 발칵 뒤집혔다. 외삼촌과 조카의 혼인, 그것은 신국의 풍습상 불가능한 일은 아니었으나 그들의 기구한 관계를 아는 이들에게는 충격적인 소식이었다. 미실은 묵묵히 왕의 명을 받아들였다. 그녀에게 이제 혼인이란 사랑이 아닌 생존을 위한 도구일 뿐이었다. 삼. 계약으로 맺어진 밤. 세종과 미실의 혼례 첫날 밤, 방 안에는 무거운 침묵만이 흘렀다.
세종은 차마 그녀에게 다가가지 못하고 서성였다. 그녀는 죽은 벗의 정인이었고 자신의 피를 나눈 조카였으며 이제는 자신의 아내가 된 여인이었다. 공, 오늘 밤 저를 안으셔야 합니다. 미실, 내가 어찌 너를... 저를 안으십시오. 그녀는 자리에서 일어나 스스로 옷고름을 풀기 시작했다. 하얀 속살이 드러났지만 그 몸에선 어떤 온기도 느껴지지 않았다. 제게 약조하십시오. 오늘 밤 저를 안는 대가로 당신의 남은 인생을 제게 주시겠다고요. 그게 무슨 말이냐? 저는 공의 아내가 되어 공을 가장 위대한 풍월주로 만들 것입니다. 제 지혜와 제 배경과 그리고 제 몸을 모두 드릴 것입니다. 대신 공께서는 저의 방패가 되어주셔야 합니다. 제가 이 끔찍한 궁궐에서 살아남고 제 뜻을 펼칠 때까지 그 어떤 비바람도 막아주는 방패 말입니다. 하시겠습니까? 그녀는 완전히 벗은 몸으로 세종에게 다가가 그의 손을 자신의 가슴으로 가져갔다. 느껴지십니까? 이 심장을? 이것은 이제 사랑을 위해 뛰지 않습니다. 오직 권력을 위해서만 뛸 것입니다. 당신의 심장도 저와 함께 뛰게 만드십시오. 자, 저를 안으세요. 이 몸을 당신의 것으로 만들고 당신의 모든 것을 저의 것으로 만드세요. 오늘 밤 우리는 부부가 아니라 동맹이 되는 겁니다. 세종은 그녀의 차가운 야망에 압도당했다. 그는 홀린 듯 그녀를 안았고 두 사람은 격렬하지만 어떤 애정도 없는 정사를 나눴다. 그것은 쾌락이 아닌 서로의 영혼을 담보로 한 잔인한 계약의 의식이었다. 사. 시어머니의 침실로 향하는 며느리. 미실과의 동맹 이후 세종은 날개를 단 것 같이 승승장구했다. 미실은 뛰어난 지략으로 남편을 보좌했고 시부모인 태종공 부부를 극진히 모셨다. 태종공은 그런 며느리를 지극히 아껴 왕을 현련한 뒤에는 반드시 며느리인 미실에게 먼저 절을 하며 이 늙은 신하가 공을 이리 중히 여깁니다 라고 말할 정도였다. 하지만 미실의 앞에는 또 다른 위험이 도사리고 있었다. 바로 여왕의 자리에 있던 지소태후, 사도태후였다. 그녀는 미실의 숙부모였지만 동시에 그녀의 아름다움과 야망을 가장 경계하는 인물이기도 했다. 그런데 어느 날부턴가 지소태후가 세종을 보는 눈빛이 심상치 않았다. 그녀 또한 여인이었고 세종의 부드러운 매력에 빠져든 것이었다. 내 지아비가 탐이 나는구나, 미실아. 어느 날 밤 지소태후는 미실을 은밀히 불러 노골적으로 욕망을 드러냈다. 내가 다리를 못 놔라. 내 지아비를 내 침실로 들게 해다오. 그리하면 내가 너를 내 사람으로 인정하고 힘을 주어주리라. 미실은 조금도 놀라지 않았다. 오히려 기다렸다는 듯 웃었다. 태후마마의 명이신데 신하된 며느리가 어찌 감히 거역하겠나이까.
정말이냐? 너는 내 지아비를 다른 여인에게 보내는 것이 질투도 나지 않느냐? 질투라니요. 미실이 태후의 발치에 엎드려 그녀의 발등에 입을 맞추며 속삭였다. 제 지아비의 몸이 태후마마의 쾌락을 위해 쓰일 수 있다면 그것은 저에게도 더위 넘는 기쁨이자 영광입니다. 오늘 밤 제가 직접 지아비를 모시고 오겠습니다. 그리고 원하신다면 제가 두 분의 잠자리를 곁에서 지키며 시중을 들 수도 있습니다. 그녀의 상상조차 못한 대답에 지소태후는 전율했다. 이 어린 것은 보통 계집이 아니었다. 질투심마저 권력을 위해 쓸 줄 아는 무서운 아이였다. 그날 이후 지소태후와 미실 그리고 세종은 한 침실에서 동침하며 기묘하고도 위험한 동맹관계를 맺었다. 미실은 그렇게 자신의 남편과 시부모를 모두 자신의 손아귀에 넣고 신국의 밤을 완벽하게 지배하기 시작했다.
제육 막 여왕의 칼, 왕을 베다. 칠 세 설원공편. 일. 새로운 칼. 세종을 자신의 충실한 방패로, 지소태후를 든든한 바람막이로 만든 미실의 권세는 하늘을 찔렀다. 하지만 그녀는 만족하지 않았다. 방패는 막을 수는 있지만 벨 수는 없었다. 그녀에게는 자신의 손에 피를 묻히지 않고 자신의 뜻대로 적의 심장을 꿰뚫을 날카로운 칼이 필요했다. 그리고 그녀는 이미 오래전부터 자신의 칼을 은밀하게 갈고 있었다. 그의 이름은 설원. 아비 설성은 사 대 풍월주 이화랑을 모시던 미천한 낭도 출신이었지만 설원 자신은 달랐다. 그는 수려한 용모와 뛰어난 무예, 그리고 뱀처럼 차가운 지성을 지니고 있었다. 무엇보다 그는 미실에게 맹목적으로 충성했다. 그는 미실의 사신, 즉 그녀 개인의 신하였다. 어느 날 밤 미실은 자신의 침실로 세종과 설원을 동시에 불렀다. 공, 미실이 맘편 세종에게 말했다. 이제 당신의 시대는 끝났습니다. 당신은 훌륭한 방패였지만 나는 이제 칼이 필요합니다. 그 칼이 설원인가? 그렇습니다. 미실은 설원에게 다가가 그의 뺨을 어루만졌다. 설원, 너는 내 것이다. 내 몸도, 내 마음도, 내 칼도 모두 내 것이다. 너는 나를 위해 벨 수 있겠느냐? 마마를 위해서라면 부처의 목이라도 베겠습니다. 설원은 그녀의 발치에 무릎을 꿇으며 답했다. 좋다. 미실이 세종을 돌아보았다. 공, 이제 풍월주의 인장을 설원에게 넘기십시오.
세종은 묵묵히 인장을 풀어 설원에게 건넸다. 미실은 그에게 다가가 그의 귓가에 속삭였다. 걱정 마십시오, 공. 당신이 나의 첫 번째 남자라는 사실은 변하지 않습니다. 다만 이제부터 나의 밤을 지배하는 남자는 설원이 될 것입니다. 그렇게 칠 대 풍월주의 자리는 미실의 가장 은밀하고 위험한 남자 설원에게 돌아갔다. 이. 부도덕한 왕, 진지. 진흥 대왕이 승하하고 그의 뒤를 이어 태자 금륜, 즉 진지왕이 즉위했다. 그는 미실의 도움으로 왕위에 오를 수 있었다. 하지만 그는 왕위에 오르자마자 본색을 드러냈다. 그는 선대왕 못지않은 호색한이었고 밤마다 새로운 여인을 탐하며 국정을 소홀히 했다. 그의 탐욕은 심지어 자신을 왕으로 만들어준 미실에게까지 향했다. 궁주, 과인이 그대를 원하는 것을 정녕 모르는가? 그대는 이미 과인의 숙부 진흥관에 통했고 그대의 지아비는 그대의 외숙부가 아니던가. 이제 와서 내외를 차리는 것은 가식일 뿐. 오늘 밤 과인의 침실로 들라. 미실은 속으로 칼을 갈았지만 겉으로는 순종적인 미소를 지었다. 폐하의 명이신데 어찌 거역하겠나이까. 허나 소첩은 이미 지아비가 있는 몸, 부디 하룻밤의 은혜를 내리시어 소첩의 지아비에게 질투심을 살 허물을 짓지 않게 해주시옵소서. 그날 밤 미실은 진지왕의 침실로 들었다. 그녀는 왕의 거친 욕정을 묵묵히 받아냈다. 하지만 그녀의 몸은 차갑게 식어 있었다. 어찌하여 그대의 몸은 이리도 차가운가? 마치 얼음을 안는 듯하구나. 송구합니다, 폐하. 소첩의 몸은 오직 한 분의 사내에게만 뜨거워지는 천한 몸이라 그렇습니다. 그녀의 말은 진지왕의 자존심을 건드렸다. 그는 더욱더 난폭하게 그녀를 탐했지만 그녀에게서 어떤 반음도 이끌어낼 수 없었다. 미실은 그렇게 왕의 부도덕함을 자신의 몸에 새기고 그의 무능함을 확인했다. 미실은 곧장 지소태후를 찾아갔다. 태후마마, 폐하의 음란함이 도를 넘었습니다. 이제는 선대왕이었던 저까지 탐하고 있습니다. 이대로 두었다가는 신국의 기강이 무너지고 종묘사직이 위태로워질 것입니다. 지소태후는 진작부터 아들의 방탕함을 마포땅하게 여겼다. 미실의 고발은 그녀에게 왕을 폐위시킬 완벽한 명분을 주었다. 어찌하면 좋겠느냐? 새로운 태양을 띄워야지요. 진평 왕손이 있지 않습니까?
미실과 지소태후 그리고 세종은 비밀리에 손을 잡았다. 미실은 자신을 다시 원화의 자리에 올려달라고 청했고 지소태후는 이를 허락했다. 원화가 된 미실은 설원이 이끄는 화랑들을 자신의 친위대로 삼았고 궁궐을 완벽하게 장악했다. 설원의 칼이 진지왕의 목에 닿았을 때 그는 모든 것을 체념했다. 결국 니년의 손에 놀아났구나. 폐위된 왕은 말이 없는 법입니다. 설원의 화랑들이 궁궐을 장악한 사이 미실과 세종은 교족들을 설득했다. 결국 진지왕은 즉위 사 년 만에 옥좌에서 쫓겨났고, 그리고 그의 뒤를 이어 아직 어린 진평이 새로운 왕으로 즉위했다. 미실은 이제 왕을 만들고 왕을 베는 신국의 실질적인 지배자가 되었다. 그녀의 권세는 하늘을 찔렀고 온 조정에 그녀를 막을 자는 아무도 없었다. 그리고 그녀와 설원의 사이에서는 훗날 그녀의 야망을 이어받을 아들 보종이 태어나게 된다.